기원전 3000년 무렵 이집트의 이글거리는 태양 밑에서 거대한 바위를 쪼개고 옮길 때도, 잔혹한 바이킹족들이 튼튼한 돛과 밧줄과 뛰어난 항해술로 유럽 대륙을 유린할 때도, 인도의 힌두교에서 파괴의 신 시바신이 등장할 때도 인류는 항상 대마초와 함께 지내왔습니다. 근데 인류와 오랜 시간 절친이었던 대마초가 어느 순간을 기점으로 악마의 풀이라는 이름을 달고 전 세계적으로 금지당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많은 사람들이 다시금 대마초의 합법화를 외치고 있습니다. 그들이 합법화를 주장하는 이유가 단순히 중독자들의 억지 주장일까요? 중앙아시아에서 태어난 신비한 이 풀은 중동으로 넘어가 대마초 수지로 만든 페이스트 해시시가 만들어졌고, 향정신성 식품으로 엄청난 인기를 얻고 인도로 넘어갔죠. 인도에서 대마초는 설탕, 우유, 향료 등을 넣고 방이라는 음료가 되었고, 힌두교의 3대 신인 시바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아프리카로 건너간 대마초는 전쟁 전 용기를 올리기 위한 약으로도 쓰였습니다. 그리고 노예무역을 하던 노예상들이 대마초를 미국까지 가져갔죠. 대마초는 사실 인류에게 엄청나게 큰 도움을 줬어요. 대마초는 자라는 지역의 기온에 따라서 다르게 자라는데요. 추운 지역에서 자라는 대마초는 질기고 강한 섬유질을 가진 삼, hemp로 자랐고, 더운 지역에서 자라는 대마초는 향정신성 물질 THC를 가진 마리화나로 자라게 됩니다. 특히 hemp는 옷, 식량, 건축자재, 종이 등 엄청나게 많은 용도로 사용되었는데, 건국 초기 미국에는 hemp가 엄청나게 귀한 자원이었어요. 심지어 마을 이름에 hemp가 들어간 지역도 있었어요. 동물로 친다면 강아지만큼 인간에게 친근한 대마초는 어쩌다가 악으로 규정되었을까요? 아이러니하게도 시작은 바로 미국이었습니다. 그리고 인종차별적인 이유도 있었죠. 1910년 가난한 멕시코 이민자들이 엄청나게 미국으로 들어왔습니다. 1846년에 벌어졌던 멕시코 전쟁 때문에 미국인들은 멕시코 이민자들에게 아직 악감정이 남아있던 시기였죠. 주로 대농장에서 일했던 멕시코인들은 고된 일을 끝내면 마리화나를 피는 습관이 있었는데, 주류 백인들은 이를 고깝게 봤던 거죠. 법적으로 노예 제도가 폐지됐다곤 해도 그 시절의 흑인은 버스에 앉지도 못했던 시절이거든요. 멕시코인도 마찬가지로 유색인종이라고 사람 취급을 받지 못했어요. 게다가 마리화나까지 혐오의 대상이 됐습니다. 1929년 월스트리트의 대폭락으로 전세계 대공황이 닥치고 실업자들이 쏟아져 나왔어요. 덩달아 인종차별이 극도로 심해졌습니다. 왜냐고요? 남의 나라에 와서 일자리 뺏는 일자리 도둑놈 취급이 주류였거든요. 그리고 1930년 지독한 인종차별주의자가 나타났습니다.
바로 해리 앤슬링어. 앤슬링어는 1930년 신설된 미국의 마약국 책임장이었는데요. 앤슬링어는 마리화나가 사람을 미치광이로 만들고 범죄를 일으킨다, 마리화나를 핀 흑인들은 마치 백인처럼 행동하려 든다 라는 식의 말도 안 되는 선전을 했어요. 편견 없는 과학자 31인회는 마리화나가 폭력성을 일으키거나 사람을 미치게 만들지 않는다는 보고서를 제출했지만 앤슬링어는 마약 산업의 압작이라는 식의 오명과 함께 보고서를 모두 소각하기까지 했습니다. 결국 1937년 앤슬링어의 주도하에 마리화나 세금법이 등장하는데요. 요약하자면 마리화나를 거래할 때는 세금을 부과하며 어길 시 처벌한다는 규정이었는데 왜 그냥 금지가 아니라 세금 부과일까요? 마리화나가 미국 국내에서 재배되는 작물이라 위헌 판정을 받을 가능성이 컸기 때문이죠. 마리화나를 사려면 마약국에서 1달러짜리 스탬프를 샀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 스탬프를 어디서 파는지도 모르는 일반인도 많을 뿐더러 알았더라도 모든 신분을 노출하고 마약국과 경찰서에서 스탬프를 사는 사람은 없었기 때문이죠. 마리화나 세금법이 통과 이후 마리화나는 실질적으로 금지되었다고 볼 수 있죠. 마리화나 세금법은 1969년 위헌 결정을 받고 폐지되었습니다. 미국 대법원은 징벌적 조세 내용은 헌법 정신에 위배된다는 판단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마리화나가 자유가 됐느냐는 또 아닙니다. 마리화나는 통제물질법에 저촉되어 여전히 불법이었죠. 아까 말했듯이 더운 곳에서 자라는 대마초가 THC 성분이 있다고 했죠. 미국은 캘리포니아를 제외하고 마땅히 그런 곳이 없었어요. 아까 본 지명에서도 볼 수 있듯이 모두 동부 지역에다가 이름이 hemp. 그래서 대부분의 마리화나는 멕시코로부터 밀수입을 해왔는데요. 이에 당시 대통령인 닉슨 대통령은 멕시코에 돈을 지불하고 마리화나 밭에 제초제를 살포하도록 했습니다. 여기서 포기하면 미국인이 아니죠. 이제는 아예 직접 키우기까지 하는데 미국이 원체 넓다 보니 헬기까지 사용해서 마약 재배지가 있는지 단속했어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는 애연가들, 품종 개량을 해서 더욱 작게, 추운 곳에서도 견디게, 그리고 빨리 자라게 대마초를 거의 슈퍼솔저급으로 만들어버리고 말았죠. 미국이 금지해서 유엔도 따라 금지하고 전 세계의 많은 나라가 유엔의 협약을 지키기 위해서 마리화나를 금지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미국의 20개 주에서 마리화나의 개인적 소지와 사용에 대해서 비범죄화했지만 정부가 손을 쓰기에는 너무나도 많은 시간이 흘러버렸어요. 마리화나는 무법지대에서 점점 강력하게 개량이 되어왔어요. THC와 CBD는 서로 연관되어 있는데 한쪽의 함량이 많아지면 한쪽은 적어지는 구조거든요. 과거 11대 1이었던 비율은 현재는 250대 1까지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성분을 분석했을 때 알 수 있고 무작위로 교잡된 현재의 마리화나의 강도는 알 수가 없었죠. 쉽게 말해서 마트에 술을 사러 갔는데 이 술의 도수가 몇 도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하지만 바로잡을 방법은 있습니다. 마리화나의 법제화와 표준화를 통해서요. 지금까지 대마초의 역사와 어쩌다 누명을 쓰게 되었는지 알아봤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보시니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여전히 대마초가 사악한 마약이라고 생각되시나요? 물론 현 시점에서 대마초 흡연을 옹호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세계는 대마초의 합법화를 통해 양지로 나오고 있습니다. 중독의 역사 대마초 2부는 대마초의 오해와 진실, 그리고 합법화하려면 어떤 방법이 꼭 필요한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식전당포였습니다. 감사합니다.